사운드 디자인, 더 이상 범접할 수 없는 전문가만의 영역이 아닙니다. 사운드를 자체 제작하고 싶은 누구나 이번 사운드 디자인 클래스를 반드시 주목하세요. 안녕하세요. 사운드 아티스트 신혜진입니다. 저는 뮤텍 페스티벌, 셋 몬트리올 등 각종 국내외 미디어 아트 페스티벌에서 전시 및 오디오 비주얼 퍼포먼스를 위한 사운드 디자인 작업을 이어오고 있으며, 이번 클래스는 전시나 공연장에서 자주 들을 수 있었던 트렌디한 사운드를 초급자도 직접 제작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. 악기를 다루지 못해도 괜찮습니다. Ableton Live 내부 기능들을 색다른 방식으로 활용하여 초보자들도 쉽게 사운드를 구현하는 방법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Ambient, IDM, 테크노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직접 완성해보며 자신만의 사운드 시스템을 찾아보세요. 전시나 공연에서 여러분의 음악을 라이브로 선보이게 될 때 고려해야 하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요. 라이브 퍼포먼스를 위한 사전 지식과 준비 과정, 그리고 실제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와 해결책 등 피가 되고 살이 되는 현업 활동 팁을 놓치지 마세요. 저는 사운드 아티스트 신혜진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